이번 영상은 티빙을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재밌는 영화를 추천해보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티빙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악마와의 토크쇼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사 년 개봉한 공포, 오컬트, 시대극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구십삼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투나잇쇼라는 심야 토크쇼가 인기를 끌자 경쟁 방송사에서는 그에 대적할 새로운 심야 토크쇼 올빼미쇼를 런칭합니다. 방송국은 지역 라디오 방송국 엠씨였던 잭을 메인 엠씨로 발탁합니다. 잭은 아내인 매들린과 인꼬부부로 유명했습니다. 동시에 지역의 비밀 오컬트 사교 클럽인 그로브의 일원으로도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잭은 올빼미쇼를 성공적으로 이끌며 투나잇쇼의 시청률을 바짝 추격해 에미상 후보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잭과 올빼미쇼는 단 한 번도 투나잇쇼의 시청률을 넘지 못했고 에미상 수상도 하지 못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올빼미쇼는 시청률이 점점 떨어지게 되고 잭과 올빼미쇼 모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 매들린이 담배를 피지도 않는데 폐암에 걸리고 그 이슈로 올빼미쇼는 잠깐 반등하지만 여전히 투나잇쇼에 밀리는 형국입니다. 잭은 올빼미쇼를 살리기 위해 회심의 아이템으로 가짜 영능력자를 잡아내는 카마이클과 악마를 숭배하는 종교의 유일한 생존자이자 악마의 씨였다고 알려진 소녀 릴리를 출연시킵니다. 영화 악마와의 토크쇼는 오컬트 소재와 B급 감성을 인상적으로 섞은 개성 있는 공포 영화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엑시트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구 년 개봉한 재난, 액션, 코미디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삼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대기업의 원한을 품은 누군가가 도시에 유독가스를 퍼뜨립니다. 유독가스는 지면부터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고 유독가스에 노출된 사람들은 거품을 물고 쓰러지게 됩니다. 유독가스가 빠르게 퍼지자 국가는 이 유독가스로부터 시민들을 대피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 시각 이용남은 어머니의 칠순잔치를 위해 연회장에 방문하고 그곳에서 대학교 후배이자 함께 클라이밍 동호회를 했던 정희주를 만나게 됩니다. 손님과 직원으로 만난 두 사람은 가벼운 인사를 나누고 이야기를 하던 중 유독가스에 대한 소식을 알게 되고 대피를 시작합니다. 안전수칙을 무시하고 잠긴 옥상문을 힘겹게 열고 대피한 이용남의 가족과 직원들은 구조 헬기를 기다립니다. 다행스럽게 구조 헬기가 도착하지만 인원 제한으로 인해 두 명은 남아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맙니다. 김용남은 다른 가족을 위해 자리를 양보하고 정희주 역시 부하 직원들과 손님을 위해 양보합니다. 두 사람은 다시 올 구조 헬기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유독가스가 옥상으로 올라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 현재 옥상에서 더 기다릴 수 없게 되자 두 사람은 자신들이 익혔던 클라이밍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건물 옥상으로 이동해서 구조 헬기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영화 엑시트는 인상적인 개그 코드와 함께 재난 속 도시와 클라이밍을 결합해 이 작품만의 긴장감과 액션감을 갖춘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악마를 보았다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 년 개봉한 액션, 범죄, 스릴러, 복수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사십사 분, 등급은 십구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김수현은 국정원 요원으로 약혼녀인 장주연과 결혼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장주연이 누군가에게 성폭행 후 살해당하고 그녀의 시신은 토막난 상태로 발견됩니다. 큰 충격을 받은 김수현은 장주연을 살해한 인물에게 장주연이 겪은 고통 이상의 것을 주는 복수를 계획하고 실행에 옮깁니다. 김수현은 집요한 추적 끝에 장주연을 살해한 범인 장경철을 발견하게 됩니다. 김수현은 또 다른 범행을 저지르고 있는 장경철을 기습하고 장경철에게 큰 부상을 입히고 풀어줍니다. 김수현은 이러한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장경철에게 고통과 함께 좌절, 절망, 한계를 주고자 한 것입니다. 장경철은 자신이 김수현의 전투력을 감당할 수 없음을 느낍니다. 그로 인해 장경철의 분노는 더 커지고 그 분노는 복수심을 만듭니다. 장경철은 김수현 본인이 아닌 주변인들에게 피해를 줌으로써 복수를 할 수 있음을 느끼고 자신만의 복수를 계획, 실행하게 됩니다. 영화 악마를 보았다는 상실감, 복수심을 통해 변화하는 김수현이라는 인물을 인상적으로 그려내며 다양한 감정과 생각을 전달해주는 작품입니다. 티빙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타짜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육 년 개봉한 범죄, 느와르, 블랙 코미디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삼십구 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고니는 도박판에서 자신이 번 돈 모두를 날리게 됩니다. 자신이 진 이유가 돈이 부족해서라고 생각해서인지 아니면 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인지 고니는 누나의 결혼 자금까지 훔쳐서 도박을 하게 되고 타짜에게 걸려서 모두 날리게 됩니다. 고니는 타짜가 되어 자신이 잃은 돈을 복구하기 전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그 목표를 위해 유명한 타짜인 평경장을 찾아가게 됩니다. 평경장은 처음에는 고니를 거부하지만 고니의 끈질김과 열정을 통해 제자로 삼고 고니는 평경장의 기술을 빠르게 습득합니다. 고니는 평경장과 함께 도박의 세계의 법칙과 흐름을 느끼고 이후 독립하며 고광열, 정마담 등을 만나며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영화 타짜는 개성 있는 인물과 도박을 소재로 한 재밌는 오락 영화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